임영웅은 지금은 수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가수지만 그의 유년 시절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잃고 어머니와 할머니의 손에 자라야 했죠. 형편은 넉넉하지 않았고 하루하루가 버거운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임영웅은 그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힘든 현실 속에서도 마음속에 품은 하나의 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수가 돼서 가족을 행복하게 해드리자. 그 꿈은 소년에게 버틸 수 있는 힘이자 희망이었습니다. 학교가 끝나고 돌아온 작은 방안, 그는 홀로 노래를 부르며 마음을 달랬습니다. 장난감 하나 없이도 노래만 있으면 행복했죠. 그에게 노래는 친구이자 위로였고 미래로 향하는 작은 다리였습니다. 그런 임영웅 곁엔 언제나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새벽같이 일어나 도시락을 싸주시고 몸이 아픈 날이면 이마에 손을 얹어가며 걱정해주셨던 할머니. 우리 영웅이는 꼭 잘 될 거야. 그 말은 어린 소년에게 가장 따뜻한 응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응원은 결국 현실이 되었습니다. 임영웅은 그 누구보다 빛나는 가수가 되었고 무대 위에 설 때마다 늘 자신을 키워준 가족을 먼저 떠올립니다. 그는 화려한 무대의 주인공이기 전에 가족을 위해 노래를 꿈꾸던 한 소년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마음은 여전히 변함없습니다.